자, 리시브하고 딱, 딱. 그렇죠. 리시브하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리시브하고도 리시브 딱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리시브를 한 다음에 공격을 잘 못하는 이유는 일단 리시브를 할 때 힘을 많이 주기도 해요. 힘을 너무 많이 실지 말고 그냥 가볍게 대고 제자리로 딱 오시란 말이죠. 자, 하고 제자리. 그렇지. 근데 돌아선단 말이에요. 돌아서면 여기 못 따라가요. 제자리. 자, 리시브하고 제자리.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격해 볼게요. 리시브하고 딱. 그렇지. 그렇게 해서 타이밍을 맞추는 거야. 제자리에 있다가 오면 쫓아가고 오면 돌아서고. 자, 준비. 자, 제자리에 있다가 딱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움직이는 거는 좋았지만 마지막에 너무 섰죠, 자세가. 자, 또 준비. 자, 딱, 딱. 그렇지. 제자리에 있다가 딱. 그러면 이렇게 상대가 드라이브를 걸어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미리 갔죠? 예. 그죠? 제자리에 있지 않은 거예요, 그게. 자, 다시 자. 제자리에 있다가, 그렇지, 그죠? 그럼 보이잖아. 근데 우린 여기에 있다가 다 해결하려고 해요. 여기에 있다가 수비도 하려고 하고, 여기에 있다가 공격도 하려고 하고. 그죠? 내가 서 있는 위치로 돌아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딱. 그렇지. 백을 해도 괜찮고. 오케이, 또. 제자리에 있다가, 그렇지. 그죠? 그렇게. 그죠? 그러니까 그럼 얘가 여기서 어떠한 공을 보내든 나는 준비를 하는 습관만 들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공을 치는 것 같아도 대부분 이렇게 맞추는 거지, 준비 따라가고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세밀하게 움직여야 돼요. 준비, 나이스. 오케이. 여기로, 자, 또 하고 딱, 그렇죠? 하고 딱 제자리로 가시는 거예요. 제자리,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보이죠, 그렇죠? 지금도 갔잖아. 여기 왜 간 거예요? 네, 그죠? 네, 가지 말고. 자, 또 준비, 자. 하고 제자리, 그렇지. 하고, 또, 자, 리시브 하고, 딱, 그렇지. 그러면 언제 리시브 하고 나서도 얼마든지 공격을 할 수 있고, 그 첫 번째 조건이 리시브를 할 때 앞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탁 가볍게. 네? 살짝 대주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찍어야만 리시브가 잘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리시브는 타이밍 갖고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자, 살짝 대주고 제자리. 나, 그렇지. 하고 제자리. 너 대고 딱 그렇게 나이스. 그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까 3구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내가 치고 제자리에 있다가 움직이고 치고 제자리에 있다가 돌아서고 해야 되는데 그냥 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냥 치면 타이밍이 일단 안 맞고 각이 잘 안 맞아요. 그죠? 자, 세 번만 더 하고 땅. 그렇지. 오케이. 자, 또 하고 보고 계세요. 땅. 그렇지. 또 자, 대고 오른발. 그렇지. 지금처럼.
그죠? 이렇게 내가 4구에서 공격을 잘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고 준비가 잘 돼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동작을 빼먹으면 안 돼요. 하고 바로 가고 하고 돌아서는 건 없다. 했으면 제자리로 항상 간다.